이렇게 이루게 될 경우에는 사주적인 어떤 그 운세나 건강 이런 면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과다한 금부치의 치장은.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그 여러분들 사주나 뭐 이런 것에서 그 금의 오행에 관련된 금목걸이나 금팔찌 뭐 이런 것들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시간을 마련해 보겠습니다. 자, 뭐 아는 분들이나 여러분들 지인분들이나 길거리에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보면 이 누런색의 황금 목걸이, 뭐 황금 시계, 손을 들 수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크고 무거운 그런 황금으로 된 시계, 뭐 수십 돈에 해당하는 어떤 그 막 이렇게 쇠사슬 같이 된 금목걸이, 뭐 반지, 또 큰 그 금으로 이렇게 보이는 그런 반지, 뭐 이런 것들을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이렇게 뭐 주변에서 쉽게 볼 수가 있겠죠. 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은도. 자, 이런 그 장신구나 이런 것들이 뭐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내가 좋아서 내가 하고 싶어서 하고 다니는데 안 되는 건 아닌데, 오늘은 이 금과 어떤 그 사주학적인 금의 그 관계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맞지 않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역효과가 날 수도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사주상에 금이라는 오행이 있죠. 이 금이 굉장히 많은 경우, 이런 경우에 이렇게 금으로 치장을 하고 다니시는 것은 이게 좋지가 않겠죠. 자, 혹시 이 금이 뭐 재성이다, 만약에, 그죠? 재성이라 하면은 이것은 재물운에 해당이 되겠죠. 남자분들이라면 이게 처의 운도 해당이 되고 아버지의 운도 해당이 됩니다. 또 여성분들이 또 이 금이 혹시 또 관성에 해당이, 만약에 관성이 된다. 그러면 이것이 남편운에 해당이 되겠죠. 금이 관성에 해당이 될 거에는. 사주에 이렇게 금이 많아서 남편운이 부족한데 여기에 금팔찌, 금목걸이까지 크게 하고 다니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뭐 좋은 영향으로 간다고 볼 수는 없겠죠. 그래서 남자분들이라면 특히 또 이 금이 재물운에도 해당이 됩니다. 만약에 재성에 들었다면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더 안 좋은 그런 방향으로 흐르겠죠. 너무 많은데 또 그 금을 가지고 다니시니까. 이렇게 되면 건강적인 면에서도 이 뭐 뇌로 피도 가고 저 신경도 가고 정신도 다 올라가는 이 뇌로 올라가는 목에다가 그렇게 큰 그 무거운 그 많은 뭐 수십 돈의 금이나 은이나 이런 것들의 목걸이를 목에 걸어서 메고 다니는 것과 마찬가지죠. 이러면 결국은 어떤 그 고혈압이나 뇌졸중이나 또 뭐 치매 이런 질병에 노출될 확률이 안 하시는 것보다는 굉장히 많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또 사주상으로 보면 목이 자신의 용신이신 분들이 있습니다. 목이. 이러면 금이 목을 치겠죠. 칼이 목을 치는 식으로. 이렇게 되니까 이런 것들이 혹시 아까 말씀드린 재운, 재성, 관운, 관성, 그 다음에 인성, 건강 이런 것들에 이 금이 해당이 되는 경우에는 또 목이 이런 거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금이 이 신체 전체를 감싸고 있는 것에 되기 때문에 좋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입니다. 뭐 그래서 어지간하면 본인 사주에 금이 이렇게 많아서 넘치고 그것이 관운, 재운, 인성 이런 거에 해당하시는 분들이라면 되도록이면 이런 그 많은 큰 그런 그 금목걸이, 금으로 해당하는 이런 치장은 안 하시는 것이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또 뭐 예를 들면 경신년, 뭐 신유년 이렇게 금에 해당하죠. 간여지동에도 해당하고 이런 연도에 금이 또 많으신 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 해에. 그런데 그 금으로 된 이런 목걸이나 이런 반지, 팔찌, 시계 이런 것들을 큰 것들을 하고 다니시는 것은 그 해에 얼마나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 사주학적으로 보면 금이 사주에 굉장히 많고 차고 넘치시는 이런 분들은 이 운세 혹은 건강 이런 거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는 반드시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사주에 금이 아예 하나도 없거나 금이 너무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경우에는 이 금목걸이가 적당하게 해서 하고 다니시면 전체적으로 오히려 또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보는 것이죠. 그것이 아니고 금이 사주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이런 분들, 목이 용신이거나 뭐 이러신 분들은 이 금목걸이, 금팔찌 이런 것들은 어지간하면 보관하시고 뭐 보고 싶을 때 보시는 이런 것이 좋다고 볼 수가 있겠고, 그래서 그 너무 이렇게 불균형을 이렇게 이루게 될 경우에는 사주적인 어떤 그 운세나 건강 이런 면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과다한 금부치의 치장은 피하시는 것이 좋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믿지 않으시거나 내 고집대로 나는 하고 다녀야 되겠다 한다면 당연히 제 이야기는 무시하셔도 되는 것이고, 또 한번 참고를 해봐야 되겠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그런 질병들을 혹시 갖고 계시다 하면은 금이 사주에 많은가를 보셔서 빼고 안 하고 다니시는 것이 좋다, 이렇게 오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